왜 그런 걸까? 봐도 보고 싶어. 나만 맞춰 내 곁에 있어줘. Can you remember days 서로를 찾아낸 when the sky's so blue. 계절이 지난 모든 게 변해 사라지려 할 때에 I wanna bye bye 눈물에 지난 날은 할 기다려온 순간 right now.
목 하고 손 여기 있고
네?
이거 하고 이렇게 잡아.
빰. 두 번째, 세 번째.
이 손으로 이렇게 잡아.
매일 기도했어. 너무 간절했어. 그 많은
더 큰 거.
더 큰 거? 이렇게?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잘라올까?
응.
응. 응. 네. 안녕. 안녕. <clears throat> 아가야. <laughs> 아가야. 뭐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그래서 삼촌이 선물 가져왔어요. 선물. 차 좋아요? 자동차?
지게차.
지게, 오, 지게차도 하네. 저는 트럭 가져왔어요. 어? 빠방이?
빠방이.
빠방이? 빠방이 좋아해요? <laughs> 근데 이거 가지려면 이름 알려줘야 돼요. 이름이 뭐예요?
하얀데.
하얀색. 이름이 뭐예요?
간지러.
간지러?
이름? 이름?
신우입니다.
그랬어요? <laughs> 로운이 빠방이 좋아요, 빠방이? 로운이 머리 잘랐어요?
응.
어디서 잘랐어요?
미운데라.
미용실에서 잘랐어요? 머리숱이 진짜 많다. 삼촌은 5살 때까지 머리숱이 없었어, 로운이. 로운이 이거 이렇게 해서 뒤로 당기면 <laughs> 근데 원래 애기들이 좀 같이 놀아야 낯을 덜 가리는데. 로운이 저거 로봇인 거 알아요? 로봇? 밤 되면 얘 움직여. 로봇.
그거 따라가게.
로운이 저 로봇 만져볼래? 만져볼래? 만져볼까? 슈퍼맨! 여러분, 한 번 더! 점프! 한 번 더 점프! <laughs> 이거 신기하지? 가서 만져볼까? 이렇게 만져볼까? 얘는 움직인다, 로운아? 어? 렌즈는 만지면 곤란해져요. <laughs> 뽀뽀 있어요? 로운아? 침 닦인 거 아니에요? 뽀뽀 한 번 더? <laughs> 여기 사람들이 많아.
세모 많이 해주세요. 한 세모 많이 봐주세요.
아니, 나도 삼촌, 나도 삼촌.
봐주세요. 세모 많이 봐주세요.
아니, 알겠어요. 우리 로운이.
부탁드려 드려요.
지프자? 로운이 나보다 잘 그릴 자신 있어? 삼촌이랑 대결할까?
응.
요거 그리는 거야?
응.
어?
여기 부터.
먼저. 아, 이렇게.
여기 부터.
로운아 많은 기대는 하지 마, 알았지?
바퀴 뒤에
바퀴? 아, 어이, 너 디테일이 있구나.
더 큰 거.
더 큰 거? 이렇게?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로운이 한번 그려볼래?
여기 창문.
창문 알았어. 아니면 로운이 얼굴 그려볼까? 나.
여기 더 작게. 더 큰 거.
큰 거?
큰 거.
로운아, 너 쉽지 않구나. 어때?
응.
만족?
오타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내가 태어나서 그림을 오늘 제일 많이 그려보는 것 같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로운이가 그려볼래?
닭도가.
삼촌이?
더 작게 그려다.
삼촌 힘들어. 미안해. 삼촌 오늘 지프차 5개 그렸어. 로운아, 아니면 다른 거 가지고 놀아볼까 우리? 로운이 아이고, 아이고. 로운이 여기 사람들 있어요. 로운아 이러면 편집이 힘들어져. <laughs> 일로 와. 로운이 슈퍼맨.
오타이.
이거 누구야?
노니.
로운이. 이거 누구야?
노니야.
<laughs> 괜찮아요? 로운이 밥 먹었어요?
또 할 거예요.
또 할 거예요? 1년 사이에 저도 늙었나 봐요. 아 진짜 나 운동 많이 하는데. 로운이 우동 좋아해?
또 할 거야. 또.
또 할 거야? 하나, 둘, 셋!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로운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로운아 미안해. 로운아 맛있는 거 해줄게.
배를 가르고 칼 등으로. 아, 이것만 먹는 거구나. 이래서 우리 엄마가 명란을 싫어했구나. 아, 와, 냄새. 그럼 냄새가 미쳤다. 향첨가. 야, 로운아, 이건 진짜 맛있을 수밖에 없어. 나 지금 내가 올해 한 일 중에 제일 뿌듯하거든. 제 인생에서 만든 요리 중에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후메티스 한번 해줘. 후메티스!
엄마들!
후메티스!
엄마들!
후메티스!
엄마들!
그렇지. 우리 로운이 밥 먹자. 밥 먹자. 자, 오, 호평 어때요? <laughs> 물 마실래? 먹을 때는 집중하는 편이구나. 우리 멤버들도 먹을 때 아무 말도 안 하거든. 오늘 삼촌도 한번 먹어볼게. 응. 우리 아빠가 음식 남기면 혼난댔어. 아니, 진짜 맛있는데요?
이 정도면 집에서 할만 할 것 같은데 진짜.
멤버들한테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맛있어요?
네.
네. 네. 삼촌 좀 해?
응.
응. 진짜 완전 성공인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 맛있어. 나 그만 먹어? 기대 안 했어, 괜찮아. <clears throat> 혹시나 했다, 혹시. 어? <laughs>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laughs> 목에 걸려, 목에 걸려. 물 한 입 먹자.
시작되는 에피소드 너와 함께 be 설렘이 번져 Sunday 이제 당연하게 네 자리 next to me. You're in my life, what a wonderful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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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상남자구나. <laughs> 박력이 있네, 로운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로운이 딸기 좋아해? 딸기 먹을 사람?
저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아, 이거 묻히면 어떡해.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딸기 먹을 거예요.
딸기 먹을 거예요? 기다려봐요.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우와. 로운이 딸기 먹을까요? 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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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미를 하는구나, 너가. 아구 맛있어. 아구 맛있어. Who made this?
메티.
잘라올까?
응.
응. 응. 네.
이것도 따야죠. 이거 다야.
야, 지혜야. 맛있어?
네.
늘어져 빈둥거려도 난 좋아. 별거 안 해도 fine. 함께라서 be alright. 소소한 일상의 타임 한 주의 피로가 싹
여기로.
여기도.
그저 너랑 나 단둘이 채워 이 시간. I can't wait. Come on, let's go. Come on, let's go.
어디가 로운이?
이어지는 에피소드 한번
로운이 이거 탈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살 거야.
여기 탈 거야? 슈퍼 점프! 점프! 나태지옥 그 아니면 이거 뭐 돌리면 안 가나?
그냥 돌릴게요. <laughs> 가자. 아니면 그네 타러 갈까? 로운아.
더 그날.
더
더 빨리.
<laughs> 재밌어?
하님.
하늘?
더. 아기 오같이.
아기 로버트. 아니면 우리 저기 로운이 그네 타러 가자. 누가 더 빠르다.
<laughs>
그네 그네 로운이 그네.
더 빨리 갈 거야. 눈이 이거 다 묻어 있어.
할 수 있어?
응.
로운이 한번 해봐. 로운이 이거 할 수 있어? 로운이 근데 이거 갔다 다시 올 수도 있어?
응.
로운이 여기로 갈 수 있어.
터널.
터널. 로운이 자, 그네 타러 가자.
이거.
어디?
이거 만들어 거야.
이거 먼저 탈 거야?
응.
같이 가자 그러면. 그래, 내가 너 아니면 이런 거 언제 해보겠어. 내가 너 아니면 이런 거 언제 해보. 너 혼자 가면 어떡해. 로운이 일로 와.
이.
이렇게 해서 빼고 로운이 이 버튼 세게 누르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 로운이 이거. 로운이 여기.
잡.
Doctor, help me. 낫게 해줘. 너 때문에 lovesick. 너 아니면 소용없어. Don't need. It's the LOVE emergency. Doctor, doctor, listen. 너만이 날 고쳐놓을 수 있어.
깊어지는 heartache 그래 역시 이건 Hello eternally.
Think I got a fever, yeah, she calling me a heater. Don't know why I'm out of bed. 하루에 반달력을 잃어, yeah, I messed it up. 몹시 I'm stressing up 왠지 좀 이상해 왜 네 앞에서 이러는지.
로운이 혼자서도 잘하네. 앉아봐. 자, 떡뻥. 맛있어? 너는 이게 너의 충전재구나. 아, 나도 먹어도 돼?
눈이.
로운이만? 나도 하나만 먹을게.
네. 눈에도 하나.
응. 로운이 오늘 재밌었어?
응.
얼마나 재밌었어?
하얀색 같았어.
로운이 빠방이 좋아해, 빠방이? 하얀색 같았어?
응.
이거 하나 더 먹을까? 아까 우동 맛있었어?
응.
로운이 아까 딸기도 맛있었어?
응.
놀이터도 재밌었어?
응.
아, 저 오늘 안무 레슨 못할 것 같아요, 매니저님. 저 안무 레슨 못할 것 같아요. 진짜 힘들어요. 단체 없어요? 로운이 한 번 더 탈까?
아니, 까까.
깎아, 예! <laughs> 로운아, 내가 이거 나무 올라가는 거 보여줄까? 로운이 아까 이뻐 하면 형 것도 줄게. 삼촌 것도 줄게. 예뻐 해봐. 예뻐 해봐. 저기 보고 한번 해봐. 예뻐.
예뻐.
삼촌도 오늘 재밌었어. 다음에 또 맛있는 거 해줄게. 아. 로운이 그것도 아.
뭐야.
세상에 이렇게 예쁜 누나가 있었다니. 말도 안 된다.
우와, 대박이다. 뭐야? 뭐야?
유빈이.
이름은 유빈이에요? 유빈, 유빈아.
응? 저랑 같이 타봐요.
뭐야? 이거 뭐예요, 그거?
감자핑이고 봐봐요.
감자핑?
올라가서 미끄럼틀 계속 타는 거예요.
오.
이건 영상 미끄럼틀이에요. 재밌겠죠?
재밌겠죠? 좋아하는 거 뭐야?
응.
좋아하는 게 있어?
오, 냄새가 너무 좋다.
참기름 냄새.
먹어볼 사람, 먹어볼 사람.
돌리면 되는 거야?
I wanna run 이 세상으로.